네, 팬들이 이 선수에게 붙여준 별명은 정말 다양한데요. 정말 한화이글스 이도형 선수의 매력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도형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도형 선수 생각을 하면은 항상 좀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아, 그래요?
푸근하고 또 약간 이웃집 너무 인상 좋은 오빠 또는, 또는 아저씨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한데 어, 실제로 어떠세요?
네. 실제로 그냥 뭐 평범한 스타일이고요.
네.
어, 뭐 본대로 뭐 온순한 스타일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야구 잘하려면은 좀 못돼야 된다는데요.
네. 음.
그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니, 그래도 원래 인성이 되면은 뭐든지 잘한다고 했습니다. 이도형 선수가 그런 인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정말 활약이 대단한데 혹시 지금 본인의 타율 알고 계십니까?
삼 할 사 푼 정도 전후 되는 것 같아요.
네, 삼 할 사 푼 일 리인데 구십사 년에 프로의 성적을 내기 시작하면서 최고의 성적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떠세요?
아직 뭐 시즌 끝난 게 아니고 초반, 중반 이제 접어드는 중이고 뭐 아직 규정 타석도 못 들어갔고 근데 뭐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는 좋은 성적이라서 그래도 올해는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무덤덤하게 얘기를 하고 계신데 솔직히 좀 좋으시죠?
뭐 생각 제가 준비했던 것보다는 좀 좋아서 뭐 계속 유지를 하려고 많이 좀 조심스럽게 하루하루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이도형 선수의 야구 입문기부터 차근차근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야구를 시작하게 되셨나요?
초등학교 때 학동 초등학교 나왔는데 유니폼이 정말 입어보고 싶었어요.
어,
그래갖고 뭐 제가 직접 찾아가서 하겠다고.
단지 유니폼이 멋있어 보여서.
네.
그렇다면 왜 그 많은 포지션 중에 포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셨어요?
처음에 야구를 시작했는데 포수가 없더라고요, 저희 팀에.
음, 음,
그래서 뭐 감독님이 포수 하고 싶은 사람 없냐 물어봐서 제가 또 장비도 막 많고 그래서 멋있어 보였어요.
음, 네. 아, 멋있는 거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유니폼도 멋있고 장비도 멋있고.
어렸을 때니까. 네.
아, 그렇죠. 구십사 년부터 오비베어스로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두산까지 합치면 육 년 동안 이제 성적을 기록을 하셨는데 그 시간 어떻게 기억이 되십니까?
두산에서는 뭐 처음에 포수로 좀 나가다가 나중에는 뭐 지명타자, 뭐 대타로 많이 나갔고, 뭐 두산에 있는 동안 마지막에 또 군대 갔다 오고 그래가지고 주전으로 뛴 해보다는 그냥 백업이나 뭐 대타 뭐 이런 걸로 뛰었던 기억이 많네요.
네. 음. 네, 아니, 군대 얘기를 하셨는데 현역으로 또 대한민국이 남성으로서 의무를 다하셨어요.
네.
군대 얘기하면은 남자들은 뭐 삼 일을 날 새도 된다 그러는데 군대 얘기 좀 해주세요.
근데 뭐 요즘에 다들 가잖아요. 뭐 대한민국 남자면은 당연히 가야 되는 거니까 뭐 그냥 갔다 왔고, 뭐 갔다 와서 좀 다시 복귀하는데 힘들기는 힘들었는데 뭐 시간이 지나니까 뭐 괜찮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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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시간 동안 야구 감각을 좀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습니까?
아니, 아무것도 못했어요, 이 년 동안.
아무것도 못했어요.
네.
아, 그랬군요. 그렇게 군대까지 갔다 와서 복귀를 했는데요. 그 두산에 있는 시절 방금도 말씀을 하셨지만 좀 대타로 지명타자 뭐 이런 시간이 많았다. 경기에도 많이 나오지 못했어요. 당시에 있었던 선수들이 뭐 진갑용 선수라든지 홍성흔 선수 같은 그런 선수들과 경쟁을 또 했어야 됐는데 어땠습니까?
네. 홍성흔 선수. 네, 진갑용 선수 오기 전까지 포수를 하다가 진갑용 선수가 들어오는 해 군대를 갔거든요.
음. 음.
어, 갔다 오니까 홍성흔 선수가 또 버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땅히 뭐 또 워낙 잘 하고 있었고 그 당시에 그래서 좀 뭐 백업으로 조금씩 나가고 대타하고 그랬었는데, 일단 선수는 계속 경기를 뛰어야지 경기장을 벗어나면은 그 다음에 복귀가 더 힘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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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쟁 속에서 살아남아야겠다, 내가 기회를 잡아야겠다라고 하는 각오도 남달랐을 것 같아요.
일단 제일 힘든 거는 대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격감이 좋아도 대타를 쓸 기회가 찬스가 안 되면은 시합에 출전을 못하고, 또 내가 안 좋을 때는 또 팀이 어, 대타 쓸 찬스가 생겨서 나갈 때도 있고, 컨디션 유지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았어요.
어. 네. 음, 음. 네. 그렇게 두산에 있다가 한화로 와서 본격적으로 야구 인생의 꽃을 피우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백이십삼 경기에 출장을 하면서 아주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 포수로서의 재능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예.
그때는 어땠습니까?
제가 두산에 있다가 이제 한 살 한 살 나이 먹어가고 그러면서 대타로 그렇게 있어서는 좀 선수 생활을 오래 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아, 포수를 해야겠다.
네.
그래서 두산에 이제 그때도 김인식 감독님이 두산 감독님이셨는데 계속 트레이드를 요구를 해서 이제 결, 결국에는 한화로 와서 이제 포수를 하게 됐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어, 잘하지는 못했었고요.
네.
그냥 평범하게 했고, 그리고 뭐 조금 자신, 올 때는 자신감이 좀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좀 힘든 부분도 많이 있었고, 뭐 그러다가 또 중간에 또 부상도 있어서, 예, 이게 또 생각처럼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어. 네. 그 부상 얘기하셨는데 이천사 년이었어요.
네.
에스케이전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부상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그때 제 이 루 이제 주자로 나가 있었고, 이제 상대 에스케이 투수가 이제 그 폼이 되게 컸어요.
음.
그, 저는 원래 도루를 잘 하는 선수가 아닌데, 아, 삼 루 도루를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 삼 루 베이스 코치가 이정, 이정훈 코치님이셨거든요.
네. 아, 음. 음.
코치님이 뛰라는 사인을 줘갖고 이제 도루를 이제 진짜 간만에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그때 유격수가 저희 팀에 있는 저 뒤에 있는 김민재 선수가 워낙 이 눈치가 또 빨라갖고 견제를 했는데 제가 슬라이딩 하다가 어깨를 다쳐갖고 이제 그 이후로 포수를 못했죠.
어. 어. 네. 아. 음. 네. 어, 그렇게 원했던 포수 자리를 한화에서 이제 꽃을 피우나 했더니 어깨 부상으로 포수 마스크를 벗고 지명타자나 대타로 많이 나와야 했습니다.
네. 네.
그때 어떠셨어요? 정말 힘들었을 것 같은데.
진짜 제가 포수를 보기 위해서 트레이드까지 해달라고 해서 왔는데 다쳐서 뭐 거의 한 삼 년간 공을 못 던지고 그냥 다시 이제 원상태로 지명타자나 대타로 돌아가게 됐는데 뭐 받아들여야죠.
네. 네.
제가 이게 아, 내 운명이고 이걸 또 여기서 잘 이겨내서 예, 지명타자 대타도 오래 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또 충-, 상황에 맞게 뭐 열심히 했죠.
네. 음. 지금 상황에 맞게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정말 상황에 맞게 가끔 가끔 너무나 멋진 장타력과 그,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아, 이도형 선수의 존재감을 팬들이 항상 기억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날 잊지 말라는 어떤 하나의 신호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었는데 어땠나요?
뭐 그거는 그냥 팬들이 좋게 봐주시는 거고 또 그런 찬스에 운이 좋았던 것 같고요.
음. 네.
항상 뭐 매 경기 하루하루 한 타석 한 타석 그냥 최선을 다하는 게 뭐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또 생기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 찬스에 강한 남자다 이런 얘기 또 많이 나왔었는데 그런데 이천칠 년에 최악의 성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일 할 팔 푼 육 리.
네.
그리고 이천팔 년, 이천팔 시즌이었죠. 오십 경기 정도만에 출전을 했어요.
네.
그때는 왜 그렇게 슬럼프가 왔던 걸까요?
어, 뭐 왜 왔는지는 자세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어, 무릎이 조금 안 좋아서 타격 바란스가 조금씩 무너졌고, 그리고 이제 자꾸 수비를 안 하고 타격만 하다 보니까 이제 생각이 많아지면서 막 또 불면증도 생겨서 잠도 못 자고 막 그런 한 이 년을 그렇게 보낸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오. 아.
네.
불면증까지 오셨어요.
네, 잠을 거의 하루에 뭐 두 시간, 세 시간 막 이렇게 자다가 보니까 운동장 나오면 또 피곤하고 생각 많아지고 그러니까 그 이 년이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피곤하고. 그렇죠. 어. 저도 요새 좀 잠을 못 자는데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네.
<laughs> 좀 알려주세요.
모든 욕심을 버리고요.
아, 욕심을 버리고.
예.
<laughs>
그리고 좀 잡생각이 많으니까, 아, 잘 나오고 그러면 계속 뭐 이 상황에 어땠고 뭐 그런 세-, 예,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내가 왜 그랬을까, 막 이런 생각에. 음,
좀 마음 심적인 여유를 갖고, 어, 좀 뭐라 그럴까, 약간 낙천적인 성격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낙천적인 성격, 네. 아, 내가 좋은 거 배우고 갑니다. 저도 좀 욕심을 버리고 심리적인 안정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그, 이천구 년에 그래서 그런지, 정말 이번 시즌에 김태균 선수도 부진하고, 디아즈 선수도 부진한 상황에서 아주 좋은 활약 해주고 있어요. 본인 느낄 때, 아, 내가 좀 달라졌다, 이제 좀 야구 좀 된다, 아니면 기술적으로 좀 보완이 됐다, 이런 부분이 있나요?
뭐 기술적인 부분도 있고요.
음.
제가 생각할 때 제일 틀려진 거는 그러니까, 어, 좀 집중력.
아.
솔직히 작년, 재작년 이 년 동안 부진한 거를 겪으면서 자꾸 이렇게 소심해지고 그런 자신감을 찾으려고 좀 노력을 했고, 그리고 하루하루 한 타석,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솔직히 작년, 재작년에 좀 선수 생명의 위기의식도 좀 느껴봤고 해서, 아, 오늘이 마지막 게임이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타석에 나갈 때, 아, 이게 내 마지막 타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나가니까 그 전보다는 좀 더 집중이 되고 또 결과가 조금씩 좋아지면서 자신감도 회복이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 선수 생활의 마지막이라는 위기를 느꼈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뭐 그런 얘기가 돌기도 했었나요?
뭐 그런 얘기가 뭐 저는 듣지는 못했는데 저 이제 십칠 년 차인데 대충 이제 돌아가는 거 알잖아요.
네. 음. 네.
아, 이제 내가 나한테도 그런, 어, 얘기를 들을 때가 올 수도 있겠다라고 준비는 했었죠, 작년에.
음. 음. 네. 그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이도형 선수에게 많은 별명이 있다 이런 말을 드렸는데 첫 번째 별명이 김도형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왠지 아시나요?
감독님이 많이 믿어주시니까, 예.
네. <laughs> 감독님의 양아들이 아니냐. 너무 믿음을 많이 주고 계신데 그런 믿음이 이도형 선수의 지금을 만든 것 같습니다.
저는 감사하죠, 감독님한테.
음.
그 처음에 오비 두산 있을 때부터 계속 지켜봐 주시고 또 저를 그만큼 잘 아시니까, 예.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저도 뭐 감독님 스타일, 원하는 스타일을 알고 그리고 계속 믿어주고 하시니까 또 감독님한테 보답하는 길은 제가 좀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음. 음. 잘하는 것.
그런 다른 이상한 소리가 안 나오도록 막기 위한 최고의 해결책이니까 열심히 하는.
맞아요. 음, 음. 정말 그 믿음이 이렇게 성적으로 나오는 걸 보면서 저도 참 너무 뿌듯하고 괜히 기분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 별명이 그러면 두 번째 별명은 초구도형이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네.
초구를 참 좋아하고 공격적인 모습이고 또 뭐 나는 큰 것만 노린다 이런 말씀도 옛날에 하셨고요. 그런 자신의 스타일, 공격 스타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즘에는 큰 거를 전혀 노리지 않아요.
네.
요즘에는 좀 바뀌었고, 그리고 초구를 좋아하는 건 사실이고요.
음, 음.
확률적으로 보면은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초구에 안타 칠 확률이 제일 높을 거예요. 어, 그리고 뭐 투 스트라이크 이후로 넘어가면 투수들 요즘에 이제 변화구도 좋아지고, 그래서 더 안타 나올 확률이 더 적고 힘들고, 초구에 그러니까 상대 투수하고 포수의 볼 배합을 계속 보다가, 아, 이제 나한테는 어떻게 승부가 들어오겠다 하고
어, 음. 네. 하겠구나. 음.
예측하는 게 초구가 제일 맞히기 또 쉽고, 예.
그렇군요. 그러면 세 번째 별명을 또 얘기를 해볼게요. 세 번째 별명은 다 아시는 별명일 것 같은데 피자 도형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청주에서 잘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때 있었는데 첫 타석에서 들어서자마자 홈런을 치시더니 그날 오 타수 사 안타였죠. 첫째 날.
예, 예.
아니, 왜, 청주에 가면 왜 이렇게 좋으신 거예요?
일단 뭐 특별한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좀 편안하고, 그리고 제가 이 정식 야구장에서 처음 홈런을 친 게 청주였던 것 같아요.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아, 어머, 어머.
청주에서 그런 기억도 있고, 그리고 뭐 몇 게임 또 잘하다 보니까 주위에서 야, 청주 가니까 잘하겠다, 잘하겠다라고 얘기를 해 주시니까 뭐, 아, 청주 가면 잘 되겠지라는 그냥 막연한 생각도 들고, 또 야구장이 좀 작잖아요.
음. 그렇죠. 어. 하겠지. 음.
네. 그래서 더 부담 없이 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래도 작아도 못 치는 선수도 많은데 이도형 선수가 청주 구장과는 정말 어떤 특별한 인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 피자 도형이라는 별명이 붙게 된 계기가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장모님께서 사위사랑으로 이렇게 피자를 선수들에게 돌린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뭐 항간에는 장모님이 피자 가게를 하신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네.
진짜는 사실은 어떤가요?
피자 가게를 하시는 건 아니고요.
네.
예, 장모님이 이제 선수들 오면은 그래도 뭐라도 좀 챙겨주고 싶어 하시는 마음에 이제 결혼하고 난 다음부터 청주 게임이 있으면 항상 뭐 피자하고 과일을 보내주세요.
음.
근데 승률이 꽤 좋아요.
네.
예, 장모님이 피자를 보내주신 날은 거의 이긴 것 같아요.
그니까요. <laughs> 아, 앞으로도 계속 보내주시겠죠?
예. 예.
<laughs> 네, 그렇게 청주구장에서도 뭐 활약을 그때를 시작으로 아마 이번 시즌에 더 도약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때를 기점으로. 그래서 이번 시즌에 뭐 좋은 성적은 좋은 성적이지만 무엇보다도 더 좋은 이유가 포수 마스크를 쓰고도 이제 쓰면서도 성적이 잘 내고 있어요. 이번 시즌 쓰게 된 포수 마스크 의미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네, 부상 이후에 이제 계속 나름대로 준비를 했었고, 그리고 뭐 제가 꼭 뭐 주전, 주전 포수가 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이제 포수라는 자리가 부상도 많고 또 한 시즌을 혼자서 풀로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라서 제가 준비를 해놓으면은 좀 팀이, 예, 여유 있게 돌아갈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신경현 선수나 박노민 선수가 있지만은 지금 잘하고 있지만 그래도 서로 이렇게 조금씩 체력적인 뭐 안배도 되고, 그리고 뭐 때에 따라서는 또 타선을 더 강화시킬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플러스 요인이 생길 것 같아서 준비는 계속 해왔고, 근데 또 우연히 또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어, 올해부터 좀 나가게 됐는데 뭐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으니까, 네, 더 신중하게.
네. 음. 네. 네. 자신감이 붙기 때문에 그만큼 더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근데 또 포수 마스크를 썼는데 요즘 이번 시즌에 한화의 마운드가 너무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포수로서 볼 때 어떤 점이 문제인 것 같나요?
뭐 어떤 점이 문제라기보다 포수가 리드가 좀 안 좋았나 보죠.
에이.
<laughs>
<laughs> 그렇게 생각은 안 하시죠?
뭐 문제점이 있는 거는 뭐 코치님들이나 감독님들이 다 지적을 해주시고 굳이 뭐 제가 뭐가 어떻다 어떻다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예. 음. 어. 음.
좀 더 뭐 서로 잘 할 수 있도록 커뮤니케이션 잘 하고 또 대화 많이 하고 그러면서 연구도 많이 하고 노력해야죠.
음. 네, 속상하실 것 같아요, 진짜.
그쵸, 좀 마음이 좋진 않습니다.
네. 어, 어쨌든 이번 시즌에 이도형 선수의 활약을 보면서 아, 이 선수가 프로 십육 년 차에 가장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쭉 좋은 성적으로 규정 타석도 채우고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어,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계시죠.
네.
어, 그때 그 둘째 딸을 보시고 어깨가 무겁다 <laughs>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요새도 좀 무거우세요?
네. 네.
<laughs>
아니, 작년, 재작년에 이제 시합을 많이 못 나갈 때, 이제 아들이 이제 지금 다섯 살인데, 이제 조금씩 야구를 알기 시작해요.
네. 음. 어.
그러면서 이제 한화 이글스를 보면서 왜 아빠 안 나오냐고 물어볼 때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어, 아빠 언제 나오냐고. 어.
그래서 아들을 위해서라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올해 좀 잘 하고 있는데, 집에 케이블 선이 고장나서 요즘에 <laughs> 중계를 못 보내요, 아들이.
음. 아니, 그래, 그래요?
예. 근데 뭐 가끔씩 한 번씩 보는데, 또 시합 나갈 때는 또 그렇게 뭐 대수롭지 않게 또 보더라고요.
아니, 케이블선을 빨리, 예, 고치시고 저희 오늘 인터뷰도 보셔야죠.
예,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이건 따로 또 녹화해, 해놔야겠네요.
네, 저희 디브이디를 따로 드리기는 하는데 꼭, 예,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도형 선수랑 얘기를 해보니까 아, 정말 푸근한 인상만큼이나 말을 하는 거 한마디 한마디에서 그 좋은 인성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프로 십육 년 차입니다. 정말 좋을 때도 있었고 어려운 시기도 있었고 잠깐 야구를 떠났던 시간도 있었는데 이도형 선수에게 야구란 어떤 의미일까요?
어, 지금까지 뭐 계속 해왔던 거고 앞으로도 뭐 선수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방면에서 야구를 떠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음.
뭐 제 인생의 뭐 전부라고 말을 해도 뭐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음.
네.
네, 이도형 선수에게 야구는 전부군요.
네.
네. 어, 오늘 정말 긴 시간 인터뷰를 해봤는데, 아, 이도형 선수의 매력, 이도형 선수에게 왜 팬들이 많은 별명을 붙여주고 왜 그렇게 관심을 많이 갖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끝까지 좋은 성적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도형 선수 이번 시즌 활약 한화이글스 팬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이동현, 이도형 선수 만나봤습니다.